그 안에 한
아이고 좋아. 황희성. 나의 삶의 어지에 나를 기다리며. 음, 귀여워 황희성. 이성아, 엄마다. <laughs> 이성 안녕? 안녕 이성아.
그 달콤한 밤중에
잘가 이성아. 안녕 이성아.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해기스가 이렇게 살 수가 있어? 응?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, 애기? <laughs> 새만 말을 해야죠, 엄마한테. 응. 안 힘들었어? 너무 커서 도원이 줘야겠어요. 그치요?
랄랄랄랄랄랄라. 우리는 신화탐대 그 안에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 신화탐대 예! 슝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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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슝슝.
말한 부분도 그런 좀 부분이라고 생각하고, 그래서 나는 그런 미니도 응?
애기, 어휴, 잘생겼어요.
삶은 동생이에요? 세요.
아, 어떡해, 너무 귀엽다, 애기. 아이고, 좋아. 황희성. 이성이 잘 가.